미성년자를 사칭한 협박을 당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하셨는데 이분은 트위터를 통해서 상대편을 알게 되었고요. 실제로 만난 건 아니라고 해요. 처음에는 본인이 04년생 성인이라고 해가지고 대화를 나누게 되었었는데 그 과정에서 상대편이 음란한 성인적인 대화를 좀 유도를 했다고 해요. 서로 뭐 그런 대화를 좀 오고 간 상태에서 갑자기 이 사람이 학생증 사진 이런 거를 제시하면서 자기가 미성년자인데 자기한테 지금 성추행 발언했다, 성희롱성 발언했다 라고 하면서 경찰에 신고를 할 건데 100만 원 주면 보류를 하겠다, 이런 식으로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. 요즘 이게 엄청나게 많이 유행하고 있는 공갈 수법이에요. 물론 상대방이 진짜로 미성년자이거나 미성년자인 것을 명시적으로 알고 성적인 대화를 했다면 그건 범죄가 될 수 있죠. 그런데 04년생 성인이라고 했다가 성인적인 대화를 유도를 하다가 갑자기 말을 바꿔서 내가 미성년자다 라고 하는 것은 이건 사실 이분이 알 수가 없었던 사정이잖아요. 그렇다면 고의가 없죠. 그 경찰에 신고했다라는 내용도 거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공갈 수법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절대 입금하면 안 됩니다. 입금하면 그냥 공갈에 당하는 거죠. 오히려 반대로 선생님께서 공갈 피해를 당한 거니까 공갈로 고소하신 것을 고려해 보셔야 되세요.